오늘 해볼 게임은 에니그마타라는 쯔꾸르 공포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국어 지원을 한다고 하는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New game. 한국어로 시작. 이 게임은 공포, 깜짝 놀래킴, 혐오스러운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린아이나 정서적으로 불안한 분에게 적합하지 않아요. 라네요. 에니그마타. 이게 무슨 문자일까? 알람 소리? 일어났어요. 어, 방향키로 움직일 수 있고요. 어, C가 확인, X가 메뉴창 열기. 오, 알겠습니다. 일부 상호작용 가능한 것은 손가락 표시가 나타난대요. 알겠어요? 그럼 이제 확인을 해볼게. 아, 불 켤 수도 있고. 달리기는 따로 없나 보네. 아, 옷을 갈아입었어. 그 다음에 아, 불도 켜고 끌 수가 있네요. 여기로 나갔나 보다. 그렇지. 아파트에서 나왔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되는 거야? 지금 출근하는 건가 보다. 아, 오늘도 대충대충 살자. 응? 인생 뭐 있어요? 사 층이네요. 오, 내려갑니다. 이거 한국 게임이었구나. 일 층. 거울도 보여. 오, 갓게임. 대박. 어, 일단 나왔고요. 버스를 타야 한다. 알아네요. 여기에서 버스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알았어, 기다릴게. 으이그, 버스를 타야 한다. 알겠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아, 이 목마른데 자판기에서 하나 아무것도 못하게 하네. 응? 기다리자. 이제 버스 오겠지? 어, 왔다 왔다 왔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버스 탈 때 인사해야지 꼭. 어? 응, 여기 앉으면 되는 거지? 원래 성인은 성인입니다가 안 나와. 이 알모사. 청소년만 청소년입니다가 나오지. 성인은 당연히 성인인 거잖아요.
오케이, 도착했어요. 아! 그러고 보니 얘 학생이네. 아, 이게 교복이었구나. 아, 정장이 아니었어? 아, 그러면 청소년입니다. 나왔어야지. 아니, 너무 노안이라서 제가 못 알아봤잖아요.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난 또 뭐 어디 출근하는 줄 알았네. 여기가 my 교실인가? 클래스룸? 오, 오, 아, 수업 시간 넘겨주는 거 개 갓겜이네. Good job. 자면서 넘긴 거야? 나 아싸야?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네. 제 학창시절이랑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약간 씁쓸하네요. 이제 저장이 가능하다고? 어디서? 아, 여기서 세이브 포인트. 아, 근데 이거는 왜 한글이 안 돼 있죠? 조금 어, 이가 없네요. 이제 가면 되나요? 달리기는 따로 없나 보다. 어, 오케이. 나왔어? 이제 나 뭐 집에 가면 돼? 뭐야? 어? 왜 안 나가지지? 어, 나 분명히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어, 이, 오른쪽으로 가야 돼? 어, 뭔가 이상하네. 헉! 여기는 옆반인가 봐요? 뭔가 이런 데를 살펴봐야 될까? 아니야, 손가락 모양이 있는 데만 가능하다고 했어. 그치? 뭐야, 일 학년 일 반? 잠깐, 나 도르마무인데? 이상하네? 아니, 계속 일 학년 일 반이잖아. 아니, 문이 닫혀버렸네요? 잠겼어. 아, 계속 우리 반이었던 거구나. 옆반이 아니라. 헐. 어, 약간 소름 돋아. 어, 약간 뭔 소리 나지 않아요? 발소리? 야, 누가 장난치냐? 아, 이거 꿈이구나. 이거는 nightmare야. 아, 이거 꿈이야. 별거 아니야. 쫄지마, 쫄지마. 응? 괜찮아. 나이스 보여. 아이, 선생님! 오, 이 시간에.
무서워요? 뚠뚠 댄스네. 저장? 어, 저장, 저장! 오이, 말 잘했다. 좋았다. 뭐야, 잠겼어. 문 열어, 이 나쁜 자식들아. 이 사탄아. 물러가라. 아, 반대로 가야 돼? 나 여기 한번 열어볼까? 갇혔는데? 잠깐만. Wait. 이거, 이거? 뭔가 수상하구만. 내가 봤을 때 러브 다이브 하라고요? 아, 이거 전진이 안 돼. 문이 잠겨있어. 뭐야? 아니, 아까 잠겨있었잖아. 아니, 저기요. 어, 장난치지 마셈, 진짜. 장난이었네. 어, 여기 밑에 뭐 떨어져 있다. 반짝반짝거리는 거. 사진 조각을 얻었다. 어, 세 개 중에 하나 얻었어. 이럴 때 저장을 한번 다시 해준 다음에 봐봐, 잠겨있잖아. 아이템 가서 못 보냐고? 어, 가서 봐볼까? 스마트폰도 있네. 어? 통화권 이탈 지역이라고 나온다. 쉣! 뻔하지. 사진. 헉! 이게 뭐지? 약간 그런, 그 뭐야, 배틀로얄 알죠, 여러분? 배틀로얄이라는 영화 그 포스터 같이 생겼어. <laughs> 일본 영화 있거든? 아니, 왜 잠가놨어? 문 열어, 이 자식들아. 아니, 뭐야. 어, 옛날 영화긴 한데 그거 배틀로얄 재밌어요. 어? 아, 여기에서 사진 조각을 얻어야 되는 거구나. 여기서 다 얻어야지 나갈 수 있나 봐요. 그래서 구석구석 찾아보자. 어, 오케이, 다 얻었어. 완성된 사진. 오케이. 아이템 가서 봐봅시다. 헉, 대박. 얼굴이 다 이상해. 뭐지? 내 미래의 여친인가? 어? 뭔가 분위기가 좀 무섭긴 하네. 아니? 난 안 무서.
저기요. 잠깐만요. 그 저장이 안 되네요? 아, 그 지나가도 될까요? 저 그냥 저 그냥 갈게요. 법규 이 자식아. 아! 아니, 어, 너무하네. 뭐지? 이게 더 공포인데? 나 아까, 아까보다 이게 더 무서운데요, 선생님들? 아, 저건 좀. 저기요. 아, 진짜. 아, 오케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싫어. 야, 꺼져. 선생님. 비키세요. 밟아버리기 전에. 오케이, 얘네 그 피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소리도 넣어놨긴 한데 이게 어, 뭐야? 이 자식들. 야, 이리 와. 이리 와. 대가리 대. 야, 너도 와. 안 되겠다. 터지고 싶어? 팡, 팡. 중국에 바퀴 튀김이 있다고요? 별로 알고 싶지 않았어요. 얘들아, 그만해. 뭐지? 잠깐만, 얘들아, 나 갈게. 뭔가 이상하네. 얘들아, 나 그냥 갈게. 너 거기서 놀고 있어. 그, 그만할, 그만해, 얘들아. 얘들아. 야랄났네. 어? 뭐하니? 적당히 해라. 봐줄 때 적당히 해. 잠깐만. 여기 들어가야 되네. 안녕하세요. 어, 내 자리에 뭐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다. 이거 설마 바퀴벌레 퇴... 장난치지 마. 하지 마라, 진짜. 경고했다. 커터칼을 얻었대요. 무섭다고요? 이게? 진짜 난 웃긴데. 나 지금도 웃고 있어. 아, 아, 실성했냐니. 어, 이제 바선생 사라졌다. 역시 내 패기에 눌린 거구만. 어, 여기 인체 모형 같은 게 생겼는데? 안녕. 잠깐만. 저장 좀 할게. 인체 모형아. 오케이. 아이템 좀 봐보자. 커터칼. 지금은 사용할 일이 없다. 음. 와, 생긴 거 봐. 잘생겼네. 어? 그 누군지 참 잘생겼다. 한쪽 눈이 없는 인체 모형이다. 아, 눈을 찾아줘야 되는 건가, 내가? 어, 내가 그런 쓸데없는 수고로움을 안 해도 되겠죠? 그냥 가도 되겠죠? 찾아줘야 되나 봐요. 자, 그러면은 어디서 찾아줄 거냐? 일단 불을 켜고 생각을 해보자. 쓰레기통에 있지 않을까? 이런데 다 뒤지는 건 아닐 것 같은데? 뭔가 수상하다. 이 옆에 쓰... 오, 뭐지? 나 심심할까봐 누가 배려해줬나 보네. 아! 야! 뭐야? 너 이렇게 됐다는 거야? 아이템. 커터칼 사용했어. 헉! 저 모형에다가 하는 건가 보네. 뭐해 너? 헉! 왜 자기 눈에 하는 거야? 자기 눈을 꺼내가지고 쟤한테 줘야 되는 거야? 헐, 너무한데? 하우돈이라니. <laughs> 아니, 야, 지금 심각한 상황이야. 진지한 상황에. 인체 모형에 끼울게요. 아, 뭔데? 열쇠를 얻었대요. 좋았다. 와, 눈 어떡해. 여기서 탈출하려면은 이렇게 자신을 희생해야 되는 건가? 어, 여기 갑자기 휴지 생김. 지혈하는 건가? 아까 휴지 없었잖아. 헉! 뭐야? 일 학년 이 반이잖아. 헐! 대박! 드디어 나 탈출한 거야? 헐, 미쳤다리. 이제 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긴 어딜까?
뭔가 소화전이 있다. 나중에 뭔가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급식 메뉴 흰쌀밥, 구이, 김, 미역국. 야, 김이랑 미역국을 같이 주는 거 말이 되니? 포도주스, 소보로빵? 아니, 반찬은 어딨어요? 김이 반찬이 다야? 야, 이거 비리다. 이거 학교 비리 있어. 뭐야, 이거는 학교 폭력 예방 공모전. 아, 이게 학폭에 관련된 그런 게임인가 보네. 대상 한 명. 뭐 당연히 호타나가 대상이겠지? 잠겨있고요. 여기는 뭔지 봐보자. 잠겨있고. 이렇게 화장실. 당연히 들어가야지. 아하, 아쉽게 됐네요. 양동이가 있다. 아무것도 없다. 우산꽂이가 있다. 아무것도 없다. 잠겨있다. 다시 올라왔네? 여기가 그러면은 이제 우리 반이겠네. 일 학년 일 반. 아하. 그러면은 위층을 살펴봐야겠네요. 삼 층에는 볼 일이 없다고? 왜? 그러면 이 밑에서 뭔가 찾아와야 되나 보다. 아이템 파밍해야 되나 봐. 근데 다 열리지가 않아가지고 이거 참. 이런 데 살펴봐야 되나 봐요. 쓰레기통, 화분 잠겨있고요. 아, 열리지가 않네. 나갈 수가 없어요. 아, 교장실 열쇠! 오, 나이스! 여기가 교장실인갑네. 아하! 들어왔다. 여기서 캐비넷? 아, 비밀번호가 있대요. 음, 알아와야 되겠네요. 비밀번호. 아까 옆에 뭐 문서들 같은 거 봐야 되지 않을까? 네, 나갔다 와보자. 사진이요? 나가서 봐볼게요. 안 봐지네. 왠지 이거의 비밀번호 천구백팔십일 년 이게 비밀번호인가 보네. 아하! 어, 이게 내용이 다르구나. 복도에서 뛰지 마세요. 친구를 괴롭히지 마세요. 교무실에 함부로 들어가지 마세요. 내용이 다른 거였구나. 천구백팔십일 년 해볼게요. 가서. 이게 학교가 생긴 날짜인가 봐. 일, 구, 팔, 일. 헉, 나이스! 교무실 열쇠. 나 근데 눈 지혈 안 해도 되는 건가 이거? <clears throat> 들어가지고.
아무도 안 계시네? 여기 쓰레기통 뒤져보자. 어, 근데 뭐야, 아무것도 안, 안 나오잖아. 어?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지? 어, 어, 특별한 건 없다. 특별한 건 없다. 이 서랍에, 서랍에 뭐 있나 보다. 아, 여기 이렇게 보여지는 데만 뒤질 수 있나 봐요. 나와! 남자 화장실 열쇠! 나이스! 뭐 열쇠 찾기 게임이야, 뭐야. 여기 남자 화장실. 근데 화장실이 왜 잠겨있냐? 어, 저 바닥에 뭐 있다. 정문 열쇠! 어! 정문 열쇠 찾았어. 구라질. 왜 잠가? 어! 뭐야? 왜 그래? 어, 뭐 나올 것 같아. 아, 깜짝이야! 그만해. 어, 뭔 소리가 난다? 뭔 소리지? 뭔가 좀 소름 끼치는 소리. 누구세요? 조용히 해. 야, 입냄새나. 저리 가. 이빨 닦고 와. 가서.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좋아? 야, 쟤가 나 좋아한다. 아, 이런 이런. 인기가 너무 많아도 탈이라니깐. 그지? 자, 나가자. 뭐야? 아, 이게 회사인가 보다. 아, 얘가 피해자였구나. 얘가 피해자네. 집이네요?
뭔가 반전이 있, 있을까? 헉! 문 여는 소리. 어어. 뭐라는 거야? 크게 말해. 잘 안 들려. 아니, 크게 말해. 헉! 다시 여기로 왔는데? 뭐지? 어이, 눈 떴다, 얘. 눈이 까매요. 눈알이 없어서. Holy shit. Holy moly. 안 들어가지고. 다시 여기로 도, 돌아온 거야? 어, 설마 도르마무? 뭐야? 왜 이렇게 길어졌어, 복도가? 나 또 여기에 갇혔어. 어? 갇힌 건 아니네? 여기가 어디지? 헉! 오케이. 저장했고요. 뭐야, 여기 어디야? 나와라. 모습을 드러내라. 점점 분위기가 이상해. 저기 창문에서 누가 날 보고 있는 걸까? 약간 그림자 같지? 아까 그 털뭉치네. 아, 알겠다. 여기 막 보면은, 여기 보면은 막 아까 그 나왔던 털뭉치 아님? 얼굴. 애들이 나 쳐다보고 있는 건가 보다. 더 어두워졌어. 방관자들. 그러네. 방관자들을 나타낸 건가 보네요. 이게. 그런데 주인공은 왜 눈알을 팠을까? 다시 돌아왔거든요? 여기가 다시 일 학년 일반이네. 아, 도르마무 갇혔어. 뭐야. 문 열어. 나 집에 갈 거야.
나한테만 보인 거구나. 아, 여러분. 아, 아, 여러분 진짜 다시 보여줄게요. 이거 보여줘야 돼요. 나만 놀랄 순 없어. 잠깐 기다려봐. 백문이 불여일견. 이게 나한테 나왔다니까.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나한테 나오니까. <laughs> 아니 갑자기 저게 나오니까 깜짝 놀랐잖아. 아 진짜. 센 척 하기는. 어? 됐어. 이제 됐겠지? 자, 아니 갑자기 나온, 나왔으면 놀랄만 했어 이거는. 그치? 여기 들어가는 건가 보다. 근데 제가 막, 어? 애들이 다 목 매달고 있는데? 음. 뭐 어쩌란 거야? 헉, 설마 저 가운데에 있는 거 내 자리야? 저 맨 위에 있는 거. 하나 자리 비어 있어. 아니 근데 내가 피해자인데 왜 내가? 아니 그렇잖아. 어이없네? 아니 난 피해자인데. 목을 맨다. 밧줄을 자른다. 아 이게 엔딩 분기점이군요. 아 저장하길 잘했네요. 그러면은 목을 맨다? 부터 해보자. 안 돼! 멈춰! 아이고 이거는 살자, 살자 엔딩이네. 이게 노멀 엔딩이네요. 어. 그러면은 이제 그 두 번째 거 선택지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에서 이제 밧줄을 자른다 해볼게요. 난 잘못이 없어. 법 균화 먹어라 이 자식들아. 커터칼로 밧줄을 잘랐다.
헉! 아, 악몽이었네. 아, 학교에서 자다가 악몽 꾼 거구나. 나가면 돼? 어, 이제 나갈 수 있을까? 어디가 나가는 길이지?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어, 이쪽으로? 잠겨있어. 정문으로 나갈게요. 꿈이라고 생각하냐고? 아, 왜 그래. 타란! 어머. 헉! 괴롭힘 당해가지고 입원했었나봐. 혼수 상태? 였던 건가? 드디어 일어난 거구나. 아, 이게 진엔딩이네요. 이게 혼수 상태일 때 자기가 이제 삶을 놓아버릴지 아니면은 계속 영위해 나갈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였나 보다. 그렇구만. 음, 짧고 굵었다. 괜찮았네요. 에니그마타 여기서 마치도록 합시다. 끝!